어, 편한 데 앉자. 저, 저 안쪽에 앉자. 끝에. 그래, 조심해. 자, 여기? 여기? Can I have a seat? 여기, 여기. Can I have a seat, please? Thank you. 저쪽 안쪽으로 앉아, 태지야. 너, 물, 튀 갈라. 아, 아, sorry. 오케이. 너 여기 앉아, 그러면. 여기다. 어? Sir? 아, that's okay. That's one table. Yes.
앉아있어, 엄마 갖고 올게.
Okay, thank you.
자, 그러면은
나도 구경 갈래.
태지도.
태지도 아빠 안아줘?
아빠 안 놔줘. 왜냐면은 태지 은지가 안 보여서.
안 보였어? 라면도 있다. 아빠 라면 너무 좋아.
태지도.
튀김도 있어.
우와, 태지 저거 먹을래.
닭강정도 있어.
아빠, 태지 접시.
어. 아이스크림도 있어. 다 먹고.
아빠, 아이스크림은 태지 다 안 먹잖아.
진짜?
그치, 아빠?
어허.
엄마, 저거 감자튀김.
어?
감자튀김.
감자튀김 아닌데 이거는? 어묵이야.
아빠, 저기에 가봐.
접시 갖고 와가지고 사이드 메뉴 좀.
아빠.
아빠?
그, 저거 뭐.
감, 아, 감자튀김 알았어, 줄게. 태지야, 참, 감자튀김도 이거? 오케이. 얼마나? 몇 개?
어, 하나, 둘.
두, 두 개? 오케이. 두 개.
아니, 한, 이거.
세 개?
이거. 아니, 이거.
네 개, 네 개, 네 개.
그러면, 이거. 이거.
네 개, 오케이. 네 개.
김밥.
김밥 했어. 두 개. 태지 김밥이랑 이거 먹고 있을래?
아빠, 김밥 좋아해. 하.
자, 자.
김밥이랑 먹고 있을래, 아빠.
일로 와줘.
난 먹고 있을게.
어, 먹고 있어. 그렇지. 여기 먹고 있어.
면은 나중에 먹자.
그래. 이건 뭐야? 디저트? 옆에? 우떡?
오빠 그거 접시에다가 갖고 와봐, 저기.
아, 이거야?
어, 그거 뭐 김밥이랑 이런 거.
그래.
태지 먹고 있어?
아니, 김밥 어떻게 먹어?
김밥? 태지 손 닦았어?
어.
손 안 닦았지? 손 닦고 와서 먹자.
태지 여기 만졌다.
그니까 손 닦고 와서 먹자. 화장실 가자.
다 만졌.
어.